아직 아무도 안 와서 살짝 웃어봤어요. 오늘은 인천에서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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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토마토 스파게티인데 괜찮아? 토마토 안 좋아하다며.
생토마토만 좋아.
짠, 벚꽃 구경을 왔는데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어떻게 된 거죠?
봐봐, 이게 다 벚꽃이야.
저게?
응, 봉우리는 있는데 하나도 안 폈잖아.
아, 이게 벚꽃이라고?
응. 역시 벚꽃 명소는 다르네.
우와, 역시 인천 제1의 벚꽃 명소답다.
응. 아, 보자 여기. 예, 아주 필 생각이 없어 아주.
어우, 추워.
오. 왜? 아, 여기도 황토방이 있긴 하네.
짠. 오랜만에 찜질방 데이트 왔습니다. 아, 엄청 뜨거워 보이는데? 휴대폰 반입 절대 금지래. 터지나 보다.
실외화가 어딨어? 한번 가볼까?
어.
내려온 김에?
저 추운데?
우와,
와, 밑에 고기도 있어.
맛있겠다. 그리고 양파링 하나 주세요.
맛있겠다. 박사 NCK. 저희는 4시간에 6,000원 주고 가족룸을 예약했고요. 박사랑 식혜랑 그리고 양파링 이렇게 먼저 사왔습니다. 하자. 뭐라고?
양머리 하자는 거 아니야?
어.
난 안 돼.
왜?
머리 커서.
짠! 양머리 완성.
안 맞는다고. 무슨 나 놀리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안 돼.
아니야, 돼. 사진 하나 좀 찍자. <laughs> 귀여워. 이 말 듣고 싶어서 그런다니까. 귀여워. 귀엽다고. 왜 부끄러워? 박주호 귀여워. 시끄러.
진짜 시끄러.
시끄러.
아, 이게 맞아?
아니야, 이거. 너무 못 만들어가지고 하도 답답해서.
얼마나 잘 만든지 한번 보자고. 그렇게 하면 머리 안 들어가.
자, 됐지? 이게 낫지. 이게 뭐야, 이게.
하, 내 머리에 들어가나 봐봐라. 작지?
자, 이게 맞지.
진짜 처음 가자마자 땀 다 빼고 지쳐버렸어. 갑자기 초췌해진 우리의 모습. 원래 지금 찜질방 제일 높은 거 고온 그거 한 개 빼고 90 몇 도짜리 한 개 빼고 그거 하나 빼고 지금 다 갔다 왔거든요.
고온 가자니까요.
그래서 좀만 더 누워 있다가 이제 씻고 갈 거예요. 짠! 텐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저 이거 접시를
응.
옆에다 빼.
접시를 빼?
여기다 빼. 자, 튀김을 일단 옮겨.
다? 응.
얘를 소스를 밥에다 좀 뿌려.
이렇게 많이?
응. 그다음 섞어. 그래서 여기다 콕 찍어서 먹어봐. 그럼 밥이랑 같이 먹어.
맛있다.
괜찮아?
아니, 이거 새로 나온 메뉴라고 해서 시켜봤는데, 아니 사이즈가 이게 맞아?
오!
별로 그렇게 달진 않지 않아? 그지? 스누피 살해 해보겠습니다. 왜 자꾸 계속 먹어? 맛있어? 분명히 내가 무슨 오, 정확하다.
맥플러리 녹은 맛. 맥플러리 녹아서 마지막에 떠먹고 호락 먹는 그 맛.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머리가 다 풀려서 어떡하지? 한층 더 못생겨져서 어떡하지?
얼마나 이쁜데 무슨 소리야.
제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못생겼다고 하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새끼야 그랬어. 자기는 공룡이야?
어.
아, 나 다른 거네.
어?
캐릭터 다르네 그러면.
아니, 왜 초록색 똑같은 거 하잖아. 알렐레. 어, 이거 어떻게 했어? 뭔데?
뭔데? 제발, 제발, 제발. 아, 뭐 끝난 거 아니었어? <laughs> 잠깐. 아니. 엘렐레 엘렐레 졌대요 졌대요. 운전 경력 없는 이재영한테 완전 발리신 소감이 어때요?
난 어른이니까 봐주지.
엘렐레 엘렐레 이 악물고 해주면서 엘렐레 엘렐레.